저희 이 건강튜브 이제 되게 단골 주치의신데 이 건강튜브 통해 가지고 환자분들이 어떻게 좀 많이 찾아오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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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많죠. 제가 또 막 되게 설명도 잘 해드리고 인물도 참 좋다 보니까 너무 많이 와요.
네. 그렇죠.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사실 우리 원장님은 이 자신감, 이 뻔뻔한 자신감이 이상하게 매력 있고 귀엽게 느껴지셔가지고, 예, 많은 분들 매니아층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또 수술실에서도 굉장하시다고 항상 그렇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수술은 제가 제일 잘하죠.
척추 내시경의 장단점, 그렇다면 이렇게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이 내시경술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사실은 장점은 할 수 있으면 그게 다 장점이에요.
네.
사실 굉장히 간단하게 끝나는 것 같죠. 말도 막 제가 시원시원하게 하죠.
네.
빨리 끝나요, 실제로.
네.
그래서 디스크 시술 같은 경우 빨리 끝나면 진짜 5분, 10분 만에 끝나고, 협착증 시술 같은 경우도 20분에 30분이면 가능합니다.
오, 진짜 빨리 끝나네요.
전신 마취하는 경우 거의 없어요.
아.
국소 마취하고 또 신경 마취 정도만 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수술 시간이 짧아지니까 뭐 심장이 안 좋다든지 당뇨가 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 나이가 좀 드신 분들도 실제로 제가 한 88세 뭐 이렇게까지는 큰 문제 없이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시술들을.
네.
그래서 굉장한 고령에도 사실 절개식 수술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려워요.
네.
절개가 굉장히 작죠. 일단 흉터도 적고 근육이나 뼈의 절개 정도가 원래 기존의 수술에 비해서 너무 적어요. 엄청나게 큰 거예요. 그것 자체가 너무 큰 축복이죠.
네.
척추 내시경의 장점은 너무 많아요. 제가 볼 때는 거의 모든 수술을 대체를 할 수 있는데, 물론 이제 측만증이라든지 좀 크게 열어야 되는 수술도 분명히 있어요.
맞아요. 진짜요. 네.
재건이라든지 그런 거는 이렇게 작게 하는 건 아니에요. 그거 말고 우리가 흔히 접하는 대부분의 협착증과 디스크 병들은 이런 작은 방법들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거 굉장히 환자 입장에서는 유리하고 이점이 많은데 의사 쌤들에게는 꼭 그렇지는 않은 부분이죠, 내시경술이.
네. 그렇죠.
네.
일단은 숙련도가 사실 좀 어려워요. 일단 기본적으로 내시경 수술 자체가 좀 어렵고, 이제 이렇게 째고 보고 봐가면서 하는 거하고 내시경 넣어가지고 끝에 결과물만 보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옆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와.
그래서 그것도 어렵고, 양방향 내시경 같은 경우도 사실은 상당히 기술적인 숙련도도 필요하고 난이도도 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물을 조절하는 스킬이라든지 불편하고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아. 네, 네.
그리고 한방향 내시경 같은 경우는 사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시술이고 제가 기본적으로 두 개 다 하지만 사실 좀 너무 어려워요.
네.
솔직히 너무 어렵고 한계가 분명히 있고, 그래서 모두 다 할 수는 없고 분명히 딱딱딱 정해져 있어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기술적인 한계도 명확하고 대신에 이제 그게 단점이죠.
네.
그래서 그리고 선생님들이 하기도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개인적인 능력치가 좀 많이 차이가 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이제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이제 국소 마취하에 가능하다는 거 너무 좋지만 사실 누가 내 옆구리 푹 찌르고 그러면 아프잖아요.
네. 아. 네. 네. 네.
그러면 연습하기 쉽지가 않아요. 환자가 바로바로 내가 아프다, 여기 불편하다 반응을 하니까 숙련도가 올라가기 쉽지가 않고 뭐 좀 누군가한테 조언을 좀 받고 처음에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당장에 마취도 안 하고 시술하니까 그렇게 끌 수가 없어요.
아.
20분, 30분 만에 끝나야 되는데 그래서 한방향 내시경은 사실은 상당한 난이도가 있습니다.
아. 네.
그게 좀 단점이에요.
와. 상당한 난이도가 있다.
상당한 난이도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양방향, 한방향을 다 다룰 줄 아는 전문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네요.
많지는 않죠. 양방향 내시경은 그래도 좀 많이 보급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많이 하시는데 한방향 내시경은 갈수록 줄어드는 것 같아요. 솔직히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laughs>